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이 절로 이십칠 절 새번역 성경 말씀입니다. 모세는 이스라엘을 홍해에서 인도하여 내어 수르 광야로 들어갔다. 그들은 사흘 동안 걸어서 광야로 들어갔으나 물을 찾지 못하였다. 마침내 그들이 마라에 이르렀는데 그곳에 물이 써서 마실 수 없었으므로 그곳의 이름을 마라라고 하였다. 이스라엘 백성은 모세에게 우리가 무엇을 마신단 말입니까? 하고 불평하였다. 모세가 주님께 부르짖으니 주님께서 그에게 나무 한 그루를 보여주셨다. 그가 그 나뭇가지를 꺾어서 물에 던지니 그 물이 단 물로 변하였다. 주님께서 그들에게 법도와 율례를 정하여 주시고 그들을 시험하신 곳이 바로 이곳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주 너의 하나님인 나, 나의 말을 잘 듣고 내가 보기에 옳은 일을 하며 나의 명령에 순종하고 나의 규례를 모두 지키면 내가 이집트 사람에게 내린 어떤 질병도 너희에게는 내리지 않을 것이다. 나는 주, 곧 너희를 치료하는 하나님이다. 그들이 엘림에 이르렀다. 거기에는 샘이 열두 곳이나 있고 종려나무가 일흔 그루나 있었다. 그들은 그곳 물가에 진을 쳤다. 하나님 앞에서는 인간의 삶에서 나타나는 쓴물을 감출 필요가 없지요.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었던 것처럼 우리도 소리내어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습니다. 우리의 하나님은 쓴물을 단물로 바꿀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의 몸과 영혼 안에 있는 모든 쓴물, 쓴물들을, 우리의 인생에 있는 모든 쓴물들을 주님께 올려드릴 때 우리 주님은 쓴물을 가진 사람을 기꺼이 끌어안으시고 모두 치료해 주실 만큼 넉넉하신 분이십니다. 이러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단물을 쓴물로 바꾸시는 주님의 능력이 현재 전염병의 시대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셔서 모든 민족들이 크고 작은 회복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주님께서 역사해 주실 것을 기대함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